일단 에프엔엑스라는 식이 나왔고요. n이 변할 수 있죠. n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변한다 그랬죠. n이 일일 때, 이일 때. 그리고 에프원엑스 n이 일일 때 상황 얘기 나왔네요. 그럼 가조건 먼저 잠깐만 써볼까요? 조건 가에서 n이 일일 때니까 에프일엑스는 n이 일일 때예요. 이의 x제곱 n이 일일 때 에이원엑스 더하기 비원이라는 식이고요. 근데 이게 문제에서 x 곱하기 이의 x제곱이라 그랬으니까 이의 x제곱은 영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워놓으면 계수 비교를 해보면 에이원이 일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문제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답은 뭘 구하는 거냐면 에이오백 수열 구하는 거예요. 오백 번째 항 에이오백. 에이오백 구하는 거죠. 에이오백. 그러니까 에이엔에 관련된 관계식이 나와줘야 되겠다. 그럼 조건 나에서 필요한 게 f prime, 얘 미분한 거 필요하고, 미분한 거 미분해 놓을게요. 옆에다가요. f prime nx 곱의 미분법 이의 x제곱 에이엔엑스 더하기 bn. 자꾸 내려오네요. 음, 플러스로 이의 x제곱 곱하기 an. 그러면 이의 x제곱으로 묶었을 때 anx 더하기 bn 더하기 an, 이게 미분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필요한 나 조건에서 필요한 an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 대입한 거 얘기하는 거고. 자, 그러면 조건 나식을 바로 좀 써보자. 조건 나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음, 이의 x제곱 a n 플러스 일 x 더하기 b n 플러스 일은 이의 x제곱 anx 더하기 bn 플러스 이의 x제곱 anx 더하기 bn 플러스 an이라는 식이 나오면서 마찬가지 이의 x제곱 지워주시고 바로 계수 비교 들어갈까요? an 플러스 일이 x계수예요. 요놈이랑 요놈 더하면 아, 이에이엔이구나. 끝이죠. 상수항은 비교할 필요 없네요. 그럼 나한테 중요한 정보 두 가지가 나왔죠. an 플러스 일이 이에이엔이고 에이원이 일이다. 이 두 가지를 종합하면 에이엔은 무슨 수열? 등비 수열이다. 첫 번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이인 등비 수열. 파악하셨죠? 그래서 an 일반항은 에이원 곱하기 공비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건 에이오백이니까 이의 사백구십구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로그 이의 이의 사백구십구 제곱이니까 정답은 사백구십구, 삼 번이 정답입니다.